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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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딜 좋아, 딜 좋아. 눈 깔고 때 존나 딜 좋아. 오, 포지 좋아, 포지 좋아. 오, 누가 깎고 있어. 누가 깎인다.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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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딜 잘 들어가, 딜 잘 들어가.
저 여기서 간호사한테 계속 힐 받으면서 팰게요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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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위치 좋아, 위치 좋아, 위치 좋아, 위치 좋아. 위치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요. 위치 너무 좋아요. 버텨주세요.
어, 오, 잠, 잠자, 잠다, 잠다.
나 죽었어, 나 죽었어. 오케이.
오케이!
와.
잡았어!
아, 진짜 씨.
엔찬트 소드 얻어오세요.
또 왔, 뭐 왔다.
<laughs> 존나 뻔뻔해 진짜.
어, 어?
레이
Summoner, summon서 이 pet, 어, pet, pet 하나 소환하자.
Raven Staff? Raven Staff도 있네.
예, 그거는 소환하는 거.
아, 그런 거죠?
아, 나는 이제 낚시나 하면서 조용히 여생을 보내야겠다.
칼 두고 가라니까, 그럴 거면은.
그러니까 어리석은 인간들아, 문로드를 소환해.
어, 칼 든자, 그 책임을 다하라.
그러면은
몰라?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.
근데 과연 우리 문로드 잡을 수 있을까요?
음, 어리석은 인간들이 또 마왕을 소환하는구나.
컨셉, 언젠가는
아, 아까 나 순간 순간 소름 돋았어, 지.
벌 받는 날이 올 거야.
아, 순간 진짜 소름 쫙 돋았다.
그때까지는 참자. 야도 시즈 탱크 모드 보소.
와, 저거 뭐야? 저거 뭐예요? 주변에 돌아다니는 거?
와, 여기 안전해 보인다. <laughs> 야도 시즈 탱크 모드 보소.
음,
여기 안전해?
어, 여기 존나 안전해.
끝.
우리 오른쪽, 오른쪽 하나 깨면 되는데.
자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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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어로 나왔어, 히어로.
오른쪽 깼어, 오른쪽 깼어. 심장, 심장.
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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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.
제니스의 힘을 보여줘, 영웅!
나, 나 위험해. 나 위험해. 나 위험해. 나 죽었어. 아, 살았다.
잡았어, 잡았어, 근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나 죽었어.
어? 야들 왜 죽었어?
잡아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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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나이스.
들어라.
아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
Ready?
하나, 둘, 셋, 고!
이자들을 이기려면은
아니, 내가 이 창을 들고 있는 이유는 그 이렇게 애들 많을 때 그냥 많이 때리려고 하는 거예요. 요요는 요요는 딱 한 점밖에 못 때리니까. 아니, 인성보소?
오, 아까 님이 님도 그러지 않았어?
아, 그거 전장이었지. 거기는 전장에서 등을 보인 자는 죽는 거고. 맞네.